제삼백구십 강 제목은 한계. 저는 이 시간에 한계를 두 가지 한계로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한계는 자연의 한계예요. 자연의 한계. 시편 백사 편 구 절에 보면 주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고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에 나는 내용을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창세기 일 장의 내용을 시편 백사 편에서 언급하시는 이유는 처음에 창세기 때 모든 밑거름을 깔아놔요. 쭉 깔아놓고 기초를 딱 깔아놓고 그 위에 무엇을 꽂아 넣을 것인가. 그거는 그 천지 창조를 한 그 내력에 대해서 후일에 꽂아주는 일들과 사건들이 점점 더 윤곽이, 창조의 원리가 윤곽이 드러내는 방식을 사용하십니다. 그런데 그 윤곽 중에 그 원칙 중에 하나가 뭐를 도입해야 이게 원칙이 성립되는가? 한계. 예, 한계. 자연에 바다와 땅에 한계가 있다. 뭐 이런 점에서 인간들은 그걸 하나님께서 왜 한계를 주시는가 생각 못하고 뭐 해수하라고 이렇게 바다하고 땅하고 뭐 매끄러운 모래사장 주셨는가 뭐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생각을 하게 되죠. 인간은 모든 것이 자기 이익을 먼저 계산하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에 시편 백사 편 구 절에 물의 경계를 정하사 넘치게 못하게 한다는 이 내용은 장차 물에서 올라오는 수상한 괴물의 출현을 예고하는 일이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수상한 괴물, 하나님의 원수는 하나님이 정해놓은 그 한계를 모독하고 침범을 하는 존재다. 그 악마가, 예, 악마의 그 종, 짐승이 육지까지 올라오는 이유는 그 육지에 계신 분과 그의 자녀들을 노리고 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이 육지에 오셨잖아요. 그 십자가 다 이루셨지요. 구원을. 그리고 그로 인하여 백성들이, 주의 백성들이 생겨났잖아요. 이게 이제 바다에 있는 짐승들은 이걸 이제 못 참는 겁니다.
자신의 그, 예, 악마적 능력으로 이 복음을 무산시키려고, 예, 땅을 땅에 올라왔다 이 말이죠. 이 말, 이 성경적 표현은 하나님의 이 복음이라는 것, 구원이라는 것이 공격 표적 대상이 필히 표적 대상이 된다는 것을 감안하고 복음과 구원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뭐냐 하면은 구원받은 성도가 그때부터 뭘 아느냐 하면은 이 복음과 구원이 얼마나 귀하다는 사실을 주님도 아시지만 주님의 대적되는 마귀도 이걸 이미 알고 있다는 그것을 성도는 감지해야 돼요. 내가 선택해서 내가 결정해서 이 복음을 받아들인 게 아니고 주님께서는 마귀, 마귀가 누굴 공격한다는 것을 감안해서 이 복음을 주셨다 이 말이죠. 일종의 마귀를 불러들이는 유인책이 되는 겁니다. 뭐 예를 들면 그런 거죠. 베드로에게, 베드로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 베드로는 이거는 자기 사적인 자기 문제, 자기 구원의 문제로 생각하죠. 그러나 악마가 누굴 노립니까? 베드로를, 예, 복음을 버리기 위해서 악마가 노렸다 돼 있죠. 그 예수님 이야기했잖아요. 누가복음에서. 예. 제가 주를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니는 악마가 너 자체도 노린다는 사실을 네가 지금 모르고 있구나. 내가 너를 위하여 기도했기 때문에 그 악마의 손에 넘기지 않도록 내가 조치하겠다. 경계를 정하신, 바다와 물을 경계를 정하신 하나님께서 무슨 경계까지 이어가느냐 하면, 최종적으로 이어가느냐 하면 택한 백성과 택하지 않는 백성의 경계까지 주님께서는 내다보면서 복음을 정해, 정하셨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택한 백성은 자력으로 택한 백성이 아니라는 이유가 이 마귀가 표적이 되죠. 그런데 여기에 성도가 자력으로 이거 마귀의 유혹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경계를, 구원받은 자와 구원받지 않은 경계를 성도 본인이 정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정하신 분은 누구죠? 주님께서 정해놨잖아요. 주님께서 정하신 경계이기 때문에 그 경계 자체를 주님께서 지키기 위해서라도 자기 택한 백성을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경계가 있다는 말은 그만큼 복음이라는 것이 개인적으로 죽어서 천당 가는 문제가 아니고 전체적인 하나님의 일에서 그게 핵심으로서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경계, 경계를 의도적으로 만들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첫 번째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이 자연의 경계, 땅과 바다, 그리고 자연의 경계가 어, 바로 악마까지 유인할 수 있는 유인책이 되고, 하나님 예수님이 오셔서 땅에서 이루어지는 일을 바다에서 올라온 괴물이 그걸 무산시키고자 한다. 근데 그 바다에 있는 괴물은 지금 경계를 넘었었잖아요. 이거는 막강한 힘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예, 바다와 땅의 경계를 넘어서서 왔다는 말은 땅의 모든 권력을 악마가 급등하게 능히 이기고 악마의 힘을 당할 자가 없다는 것을 악마도 알고, 예, 복음 알고 천국 가는 사람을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고 덤벼들지요. 그러면 경계를 경계답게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누가 개입하겠어요? 이건 성도의 힘으로 막아내는 게 아니고 주님께서 친히 경계를 경계답게, 다시 말해서 바다와 땅의 경계를 하셨던 그 주님이 숨어있는 뜻은 천국과 지옥의 경계, 그 경계는 굳건하게 주께서 지켜주신다 이 말입니다. 예, 두 번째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이 한계, 같은 경계란 말입니다. 한계. 한계는 뭐냐면 인간, 인간의 인식의 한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간 인식의 한계라는 것은 성경에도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린아이는, 어린, 어린아이는 어릴 때 이야기, 어릴 때 생각에 머문다. 그때 그 생각에 머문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나오는데, 십삼 장의 끝에 보면 어린아이 십삼 장 십일 절에 내가 어렸을 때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아가 같아 이랬거든요. 이게 뭐냐 하면은 바로 한계, 인간의 한계, 인간의 경계입니다. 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복음 알았어요. 그때 제대로 알았습니다. 근데 그 이십 년 전에 알았던 그 복음을 일 년 더 살고 일 년 전에 알았던 복음보다 깊이가 더 깊겠지요. 그렇게 되면 이십 년 전에 알았던, 그 일 년 전에 알았던 그 복음은 자체적으로 한계를 지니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왜? 아직 일 년 더 안 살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일 년 더 살, 이, 일 년 살고 알았던 복음과 이 년을 살고 알았던 그 복음 사이에 또 한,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리는 제가 이리 이야기하면 나는 미리 점프해서 십 년 뒤에 알 것까지 미리 알면 되지 않겠습니다. 그럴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적절하게 죽이실 때 그때 우리가 아는 그 복음은 죽는 순간에 그걸로 마감이 되는 겁니다. 그 한계가 뭐냐면은 왜 우리를 할 때 주께서 율법을 지-, 지키고 그게 아니라 행함이 아니라 왜 십자가는 내가 행한 것은 거절하시고 예수님이 행하신 십자가만 받으시는가를 예, 매해 살면서 그걸 깊게 넓게 폭넓게 알게 하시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몰랐던 우리의 죄를 들추어내는 겁니다. 이 죄가 들추어내면서 내가 구원받았다가 아니라 죄가 들추어내면서 주께서 주신 천국과 지옥의 한계, 그 한계를 우리를 통해서 증거케 하기 위해서 주께서는 모든, 모든 인생에도 그렇고 세상도 그렇고 악마까지 한계를, 확정된 한계를 예, 우리가 기-, 체험하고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가 아직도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